빨간색 저기 딱 썼어.
빨딱?
뭐요 슈발? 뭐 뭐요?
이 세상이 사소다.
세상이 저거야.
뭐야 얘? 어?
세상이 실망스러워.
뭐임 얘?
이게 뭐야? 아 진짜 양각 씨발. 둘 다 콘디션 크랙이야? 패스파인더도 크랙이고 둘 다 크랙이. 할만해. 갈게. 갈게. 여기 위에 여기 위에 페파 위에 페파. 포트 하나 포트 어, 맞아 그거 맞아. 나 죽을 건데 이게? 그치 그치. 여기, 여기 뒤에서 달려봐. 나 이런 블록을. 어? 아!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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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찾아보러 보지. 이, 나 언제까지 살아나? 야, 그 방금 좀 부시지. 아. 뭐가?
저 사람 분탕 중이야.
와!
분탕 당한다, 씨발.
들어와.
딱 한 번 내, 딱 한 번. 걔네 딱 한 번.
야.
뭐하는 거야?
오른쪽.
그럼, 그럼 문을 닫자.
어, 씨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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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!
어!
존나 너무하네.
손 넘어.
어, 옥상이다, 씨발, 옥상이 있어, 옥상이.
그 근처에 문 있지 않아, 거기?
뛰어! <laughs> 언제까지 쳐?
근데 로스 뛰어간 뒤로는 반응이 없어. 이 새끼. 야, 야, 사주 경기에 제대로 해야지.
로센님 어디 갔어?
사라졌는데?
뭔 소리야? 쟤 뒤에 뭔 일이야? 뒤에 뭔 일이야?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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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
아, 뒤에 뭔 일이야? 뒤에 뭔 일이야?
야, 못 믿겠어.
어?
기다려봐. 내가 앞으로 갈게. 나와봐. 야, 거기서 보고 있어봐.
아, 아무, 아무것도 안 옴. 아무것도 안 옴.
야, 가봐. 야, 가봐. 나 뭐 보이자마자.
에소테릭 머리 오징어잖아. 이게 뭐야?
아, 씨발 자살했다.
아니 씨발 올라가니까 세 명이나 있네.
이게 왜 올라갔니?
아니
아, 그리고 나 겁나랑
편질러 이지랄.
어디냐? 돈 주고 이건.
나 지금 로딩
뭐야?
어? 야, 제가 어디냐? 버텼네?
아, 렉 걸렸다니까요? 어, 아, 어 됐다. 아하하.
나 야채가 잡아. 누구 잡았냐?
아니 제가
으아, 뭐 두 대야.
백십일 딜. 보보보보. 아, 씨발.
아이.
알았어. 아, 제어도야.
이 높은 도약이야 그거.
제어도약인데?
그만큼까지 안 뛰어.
코끼리가 뛸걸?
코끼리도 그 정도 안 뛸 텐데 거의. 아!
제어도약인데?
개새끼야.
<laughs>
너 왜 그러냐?
야, 샷건을 뭘 쓰길래 넌 날 못 죽이냐? 레전드네.
아이고,
Good.
아, 근데 마음 같아서는.
와, 공중효율 씨발 오십팔 나와. 오, 오, 씨발 지린다.
예전 예전 그대로 아니야?
진다, 여기 구라핑 있다. 그 앞에 조심해라.
어?
구라임.
어?
아, 씨발, 색강 저 구라 알아? 나 여기 구라에 또 당했어 오늘. 이 씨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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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라 이거. 이 앞에.
야, 나 왜 진짜 안 보여? 안 보이네.
나 안 보여?
아니, 보...
야, 몰라, 병신아!
아, 나 본 거 같아.
아니다.
어. 아니야, 내가 잘못한 걸 수도 있어. 이번 연도 초등, 이, 초등학교 일 학년이 십칠 년생일 수도 있어.
야, 이천십팔 년에 글 올라온 거 있어. 이천십팔 년에 주목해야 할 게임. 이도원 기자.
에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기다려봐. 야, 족같은. 내가 저 사람한테 족같은 거 하나 배워왔단 말이야. 기다려봐.
이, 야, 너무 알렸어. 돌아가죠, 돌아가죠, 돌아가죠. 이러면 안 돼! 이러면 안 돼!
참고 러브 다이.
할머니, 엄마,
<laughs>
네.
아빠, 내가 미안해.
데스티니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. 너무 슬퍼.
Full raid clear rank 일 등 누가?
이런 젠장 하면서 뛰어내리는.
대바오야, 가지마.
달려, 아 씨발.
왜 죽었어? 네, 마 인사했어.
아닌데요?
다 했어. 응.
한 명은 무결점, 한 명은 한 명은 뭐야 블리자드 때 불패, 한 명은 신학살자? 개 무섭다.
아!
벌써 두 번 했어? 세 번 했어. 어, 니 어디 가요? <laughs> 니 어디 가요?
일이 약하지 않음 이게.
씨발 이거 다 먹고 게임 나갈래. 씨발. 와 방금 방금 눈앞에서 세개 따다.
와, 첫 레버넌트? 이거 미쳤다.
응? 야, 가시가 조작성이 이렇게 빨랐나?
어, 그거 빨라졌어.
무기요.
아, 빨라진 거야?
와, 내 무기!
무기요. 이 사람 무기 없는 사람. 미쳤나봐.
빠른 게 아니라 빨라진 거예요, 패치에서?
어? 그게 안 돼? 오!
와, 살았다.
What the fuck?
와, 씨, 살았다. 죽을 뻔했네.
와, 우리 이십이 킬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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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와.
너도 와, 일로. 야이씨. 야, 내가 더 쫄렸어, 임마. 뭔 소리 하는 거야.
야, 바꿔치기 뭐냐고.
야, 야, 씨발, 야, 진짜 내 체육 못 봤냐, 너?
못 던진다, 씨발. 무서운데?
은어로 너.
아,
나 좀 데리고 와주면 안 되냐, 위도드? 나, 나, 좀 살려줘.
아니, 생각이 없어.
아래 저기 있어, 개새끼야.
병수. 뭐야, 뭐야?
<laughs> 나이스. 병신 새끼. 아, 존나 많네, 그냥. 좆됐네. 나 이 씨발, 이 새끼 오케이. 나, 나, 나 지금 못 이기는데? 원장.
음.
나 여기서 덴마를 꺼내면 안 됐나봐. 나 큰일 난 것 같다. 저 이제 쇼이치 가서.
<laughs>
Two to the one, from the one to the three. I like good pussy and I like good trees. Smoke so much weed you wouldn't believe. And I get more ass than a toilet seat. Three.